아, 안녕하세요. 자, 탁안철 골프 클리닉. 이번 시간에는 탑볼 방지 요령을 공부하시겠습니다. 탑볼 방지를 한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데요. 골프에서는 이, 이 입사각이죠. 골프 클럽에 들어가는 이 높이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얕게 맞으면 탑볼, 깊숙이 땅을 박으면 이것은 뒤땅이 되겠죠. 자, 그러면 탑볼 방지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요, 볼을 끝까지 보고 있어야 되고 무릎의 위치를 그대로 유지해야 됩니다. 번쩍 서거나 머리를 들어 올리는 현상이 많은데 이것은 골프에서는 아주 가장 큰 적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탑볼 방지를 위해서는 첫째, 공을 끝까지 보고, 두 번째는 무릎의 높이를 변경시키지 않는다. 자, 칠 번입니다. 칠 번. 자, 무릎의 높이가 자, 이 정도 되겠죠. 자, 칠 때 이렇게 치면 안 된다. 그 무릎 그대로, 그대로 유지해야 된다. 무릎 자체가 계속 유지되어야 됩니다. 이것이, 이건 안 된다. 자, 그러면, 그러면 이 드라이브 칠 때는 어떡하여, 어떡하여 이렇게, 이렇게 쓰는데 이렇게 쓰잖아요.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해요. 드라이버는 티 높이에 있고 또 얼마든지 몸을 조절해서 우리가 힘을 많이 써야 되는 클럽이기 때문에 드라이브 할 때는 오히려 다리를 이렇게 하고 있으면 안 돼요. 쫙 쳐서 완전히 모든 힘을, 힘을, 모든 힘을 그대로 반발력으로 모든 힘을 쏟아내야 하는 거기 때문에 드라이버는 의미가 없죠. 이렇게 있는 의미가 없어요. 어드레스 상태에서는 안정감과 파워를 축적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죠. 심지어 서서 쳐도 돼요. 그러나 파워 부족이 있습니다. 따라서 약간 안정성과 지면 반발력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게 좋고, 그 외의 채는 무릎의 높이를 절대 변경시키지 말라. 자, 이것이 중요합니다.
이 하이브리드 채인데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무릎의 높이를 일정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대신에 무릎은 이렇게 하지 말고 약간만, 약간만, 약간만 구부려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무릎이 가급적이면 타격 순간까지는 같은 높이를 유지하고, 타격이 끝난 다음에는 치고 돌리고 서는 것은 상관이 없어요. 자, 오십육 도 웨지인데요. 웨지인데 높이의 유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보세요. 이게 아니고 이게 아닙니다. 자, 그대로, 그대로 유지가, 그대로 유지가 가장 필수적입니다. 유지가 필수적이다. 특히, 특히 벙커샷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파먹고 나서 이것을 고정을 시켰다면 이런 거 없습니다. 이런 거 없어요. 그대로 불변입니다. 불변. 이때 손의 몸이죠. 손 헤드, 손 헤드, 몸. 손 헤드, 몸. 이렇게 해서 불변이 되어야겠습니다. 여러분, 뒷땅과 탑볼은 반대되는 개념이므로 탑볼이 심하면 뒷땅을, 뒷땅이 심하면 탑볼을 쳐주시면 스퀘어로, 스퀘어로 맞게 되겠습니다. 골프의 핵심은 채의 높이입니다.
채의 높이는 영 점 이 밀리미터, 영 점 삼 밀리미터 정도의 오차가 있어도 공은 잘 날아가기 때문에 부담 없이 연습만 많이 하시면 스위스팟의 좋은 탄도의 양질의 타구들이 쭉쭉 거리 방향 좋게 날아가게 되고, 필드에 가서 핀 옆에, 핀 옆에 오 미터 안에 촥, 촥 마치 우리가 에, 표적지에 포탄을 쏟아 넣듯이 곡사포가 촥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탁안철 골프 클리닉 여러가지 병리 현상 치료에 대해서 공부해 봤습니다. 완치 감사합니다.